안녕하십니까. 예, 나이지리아 저잣거리에서 노래한 시인 펠라 쿠티입니다. 서아프리카, 나이지리아, 베냉, 토고 같은 나라들의 원주민을 요루바족이라고 하죠. 그래서 요루바족이 거주하는 지역을 요루바랜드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대략 1900년대 시작된 무렵 이 지역의 저잣거리에서 흘러나온 음악을 주주라고 합니다. 1938년에 태어나 97년에 세상 떠난 나이지리아 싱어송라이터 펠라 쿠티는 의식적으로 전통적인 아프리카 음악과 미국의 재즈 음악을 결합시켜서요, 아프리카와 서구의 저잣거리에서 커다란 호응을 얻는데, 이렇게 탄생한 음악을 사람들은 아프로비트라 부릅니다. 펠라 쿠티는 아프로비트의 선구자이죠. 아프로비트가 주주를 변화시켜서 아프로 주주를 탄생시킵니다. 아프로비트의 선구자 펠라 쿠티는 아프리카 어느 곳이라도 예외가 없는 험한 현대사에서 범아프리카주의를 주창하는 정치적인 성격이 강한 싱어송라이터입니다. 그는 나이지리아 정권의 부패와 맞싸웠고 이슬람이나 기독교 같은 제도 종교들을 포함해서 서구의 제국주의적 수탈과 그 폐해를 노래와 매체 등을 통해 삶의 마지막 순간까지 아프리카 전 지역에 알렸습니다. 그는 200번 넘게 체포와 구금을 경험했고요. 집이 불타기도 했으며 가족들과 친지들까지 겨냥한 살벌한 폭력적 위협을 견뎌내야 했어요. 실제로 그는 70년대 초 칼라쿠타 공화국이라는 스튜디오 성격의 작업 공동체 세우고 나이지리아로부터 독립을 선언합니다. 1977년에 이 스튜디오에서 좀비라는 앨범을 발표하는데, 이 앨범의 내용이 나이지리아 군사정부를 좀비에 비유하는 것이었어요. 이 앨범은 저작권에 엄청난 호응을 얻게 되고요. 화가 난 정권은 군대를 보내 칼라쿠타 스튜디오를 불태우고 사정없는 폭력을 행사해서 결국 치명상을 입은 펠라 쿠티 어머니가 돌아가시게 되죠. 이러한 시련에도 불구하고 싸움 멈추지 않은 그는 1979년 정당을 설립했으나 해체해야만 했고요. 1981년 흑인 대통령이라는 앨범을 낸 후에 1983년에는 나이지리아 최초의 대통령 선거에 출마하려고 했으나 이 또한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한번 음반에 실은 노래는 절대로 다시 부르지 않는 그의 기질이나 일부 다처제의 가부장적 행태 등과 같은 그의 처신에 엉뚱한 점이 있는 것은 분명한데요. 저잣거리의 노래의 정치적 역할에 대한 그의 신념만큼은 그가 죽을 때까지 분명했던 것 같습니다. 언젠간 인터뷰에서 펠라 쿠티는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음악은 효과를 야기해야 합니다. 만일 당신이 음악을 연주하는데 사람들이 아무것도 느끼지 못한다면 당신은 헛일을 한 겁니다. 이것이 아프리카 음악이 할 일입니다.
당신이 음악을 들었을 때 그 음악이 당신을 움직이게 해야 합니다. 나는 당신을 움직여 춤추게 하고 싶어요. 그러면서 동시에 사람들로 하여금 생각하게 해야 합니다. 음악이 잘못된 삶과 싸우며 올바른 삶을 노래하면 좋습니다. 당신이 더 나은 삶을 묘사하는 노래를 듣는다면, 그런데 당신의 삶이 그렇지 못하다면 음악은 당신에게 어떤 효과를 이야기할 겁니다. 예, 나이지리아의 경계를 넘어서 아프리카의 저잣거리에서 노래하는 시인으로서 펠라 쿠티 음악에 대한 정치적 입장은 분명하네요. 그는 예술은 본질적으로 정치적이어야 한다고 생각하는 듯 싶은데 정치적이라는 점에서 그는 일관되고 투철한 전사였습니다. 70년대와 80년대 초 그는 검열을 피해서 일간지와 주간지의 광고면에다 사제장이 말하기를 이란 제목으로 자신의 정치적인 칼럼들을 실었고, 자신이 경영하는 클럽에서 스스로 사제장이 되어 일련의 정치적인 음송시들을 전통적인 요루바의 제의적인 분위기에서 발표합니다. 그의 공연을 보면 드럼과 베이스 그리고 관악기들이 강렬한 아프로비트의 현란한 연주와 아프리카 특유의 주고받기식 노래와 연주, 그리고 그가 underground spiritual game이라 부른 원색적이고 도발적인 무대 퍼포먼스 등이 감각적이고 역동적인 흥취를 불러일으킵니다. 여기에 덧붙여 그가 연주하는 섬세한 키보드가 전체적으로 들뜬 분위기를 차분하게 가라앉혀주기도 하고요. 어쨌든 전체적으로는 흥이 넘치는 분위기에서 노래의 가사는 대부분 앞부분에 때로는 상당히 긴 연주 파트가 끝난 후에야 비로소 나옵니다. 다시 말해 그의 노래에서 가사가 야기하는 효과보다 연주와 퍼포먼스가 야기하는 효과가 더 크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이 들 법도 합니다. 일단 그의 범아프리카주의 핵심을 서구 중심의 문화적 헤게모니를 아프리카를 중심으로 재구성해보겠다는 뜻으로 이해하면 그야말로 Black is Beautiful과 관련된 연주와 퍼포먼스의 의도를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내 생각에 펠라 쿠티의 시적 재능은 때로는 단순하고 반복되는 가사를 통해서도 감출 수 없이 드러나곤 합니다. 예를 들어 그가 1975년에 발표한 물에는 적이 없다네, Water No Get Enemy는 이미 제목만으로도 그의 표현을 빌면 노래를 듣는 사람들로 하여금 생각을 하게 합니다. 몇 개의 단어만으로도 놀라운 시적 효과를 성취했다고 나는 생각합니다. 이 노래 가사는 다음과 같습니다. 당신 씻기를 원하면 물이 쓸모가 있지. 당신 스프를 끓이고자 하면 물이 쓸모가 있지. 만일 당신의 머리가 너무 뜨거워지면 물이 시원하게 식혀주지. 당신의 아이들이 자라는 데에 물은 정말 쓸모가 있지. 만일 물이 당신의 아이들을 죽인다면 그래도 물은 쓸모가 있지.
물이 없으면 아무것도 쓸데가 없어. 물에는 적이 없다네. 만일 당신 싸우고자 하고 죽기는 싫을 때 내가 말하는 바 물에는 적이 없다네. 나는 지금 흑인들의 힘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어. 내가 말하는 바 물에는 적이 없다네. 만일 당신 싸우고자 하고 죽기는 싫을 때 내가 말하는 바 물에는 적이 없다네. 예, 그는 요루바어와 나이지리아어의 토착영어, Nigerian Pidgin English를 물 흐르는 듯 자연스럽게 섞어 이 노래를 부릅니다. 영국 유학까지 다녀온 펠라 쿠티지만 그는 아프리카 전역의 저잣거리에서 자신의 노래가 들리기를 바라면서 대체로 아프리카식 토착 영어로 가사를 씁니다. 겉보기에 이 노래의 가사는 어린아이라도 쉽게 이해할 수 있을 정도로 단순하죠. 가사의 표면만 보면 물처럼 소중한 사람이 되라는 교훈을 건넵니다만 가사의 한 큐 아래로 들어가면 여러 의미들이 사유를 자극합니다. 예, 두말할 것도 없이 펠라 쿠티는 아프리카 저잣거리에서 노래하는 시인입니다. 그가 1969년에 발표한 Viva Nigeria, 나이지리아 만세는 노래라기보다는 시의 음성입니다. 아프리카의 저잣거리에서 노래하는 시인으로서 그의 입장이 확실하게 표현되는 작품입니다. 누군가가 펠라 쿠티는 체 게바라와 밥 말리가 한 사람이 된 듯한 존재라고 했습니다. 예, 전혀 뜬금없는 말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이 노래 가사를 볼까요? 여러분의 친구 펠라 쿠티가 전하는 말입니다. 이 시간을 이용해 몇 가지 말씀을 드립니다. 인간들이 태어났고 왕들이 등장했습니다. 조약들이 체결되었고 전쟁들이 발발했습니다. 모든 나라들은 저마다의 문제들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게 나이지리아도 그렇고 그렇게 아프리카도 그렇습니다. 우리의 상처에 붕대를 감고 함께 평화롭게 살아갑시다. 나이지리아여, 나눌 수 없는 하나의 나라입니다. 나이지리아의 영원하라. 나이지리아 만세. 인류의 역사는 분명한 전환점들과 의미 있는 사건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비록 우리 언어와 부족은 다를지라도 우리는 모두 나이지리아인입니다. 우리는 모두 아프리카인입니다. 전쟁이 해결책은 아닙니다. 전쟁이 해결책이었던 적은 없어요. 서로들 사이에서 벌어지는 전쟁이 해결책일 경우는 앞으로도 결코 없을 거고요. 함께 평화롭게 살아갑시다. 나이지리아요, 나눌 수 없는 하나의 나라입니다. 나이지리아의 영원하라. 나이지리아 만세. 우리가 그래왔던 것처럼 함께 음식을 나눕시다. 우리가 그래왔던 것처럼 함께 계획을 세웁시다. 우리가 그래왔던 것처럼 함께 노래를 부릅시다. 우리가 그래왔던 것처럼 함께 춤을 춥시다. 우리가 뭉치면 살 것이요 흩어지면 죽을 것입니다. 당신은 내가 무슨 말 하는지 잘 알겠죠? 나는 그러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상처에 붕대를 감고 함께 평화롭게 살아갑시다. 나이지리아, 나눌 수 없는 하나의 나라입니다. 나이지리아의 영원하라. 나이지리아 만세. 아프리카 형제자매여, 우리는 서로 전쟁에 말려 들어가는 일은 없도록 해야 합니다. 나이지리아의 경험이 우리 모두에게 교훈이 되길 바랍니다.
우리는 파괴보다 건설을 향해 더 많은 것들을 배워야 합니다. 우리 민중들은 이제 더 이상 고통을 감내할 여유가 없습니다. 아프리카여, 손을 맞잡읍시다. 우리가 잃을 것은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얻을 것은 엄청납니다. 전쟁은 해결책이 아닙니다. 전쟁은 해결책이었던 적이 없습니다. 서로들 사이에서 벌어지는 전쟁이 해결책일 경우는 앞으로도 결코 없을 것입니다. 함께 평화롭게 살아갑시다. 나이지리아, 나눌 수 없는 하나의 나라입니다. 나이지리아여 영원하라. 나이지리아 만세. 네, 그의 기질이라든지 음악의 즉흥적 성격 등 이런저런 이유들로 해서 펠라 쿠티는 아프리카 대륙을 벗어나서 더 넓은 세상에는 그렇게 많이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물론 2008년 오프 브로드웨이에서 시작해서 2009년 브로드웨이 무대로 진출한 뮤지컬 펠라가 제작되긴 했지만, 그래도 아프리카의 저잣거리에서 노래하는 시인으로서 펠라 쿠티의 작업들이 상대적으로 아프리카 대륙에 갇혀 있는 건 사실입니다. 나이지리아 인접국가 가나에서 1920년경 영국의 식민지 지배를 받던 시대에 재즈의 영향을 받아 저잣거리에서 흐르던 음악을 하이라이프라 하죠. 제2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이 음악이 나이지리아로 들어와 나이지리아 저잣거리에서도 커다란 사랑을 받습니다. 1942년에 태어난 나이지리아의 싱어송라이터 에베네제 오베이는 하이라이프와 아프로 주주 등을 아우르며 저잣거리에서 상업적으로 적지 않은 영향력을 행사합니다. 그렇게 그는 총사령관, Chief Commander란 애칭으로 불리죠. 상업적인 영향력뿐만 아니라 기독교 성공회의 독실한 신앙인으로서 에베네제 오베이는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정신적으로 긍정적인 변화를 행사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갖고 저잣거리로 나가 자신이 만든 노래를 사람들에게 전합니다. 1973년에 그가 발표한 당나귀 아버지 그리고 아들은 우화 형식으로 기타와 드럼 그리고 창자와 코러스가 주고받는 아프리카 음악 특유의 흥겨운 분위기에서 이야기 한 켜 아래 깔린 교훈을 저잣거리에서 사람들에게 건네는 노래입니다. 내용인 즉슨 처음엔 아버지만 당나귀에 타고 아들은 뒤에서 따라오니 사람들이 아버지를 이기적이라고 비난하더랍니다. 그래서 이번엔 아버지와 아들이 동시에 당나귀를 타고 가니 사람들이 비인간적이라고 비난하고, 결국 당나귀에서 내려 아버지와 아들이 당나귀 뒤에서 따라가니 사람들이 이번엔 바보라고 놀리더라는 이야기가 이 노래의 가사입니다. 재미있는 가운데 생각할 거리를 던져주는 가사 아닌가요? 1990년대에 이르게 되면 에베네제 오베이는 가스펠 음악에만 전념합니다. 그가 1984년에 발표한 강림하소서 모주바 이바의 가사를 소개합니다. 단순한 가사고요. 비슷한 가사가 계속 반복되는 노래입니다.
우리는 사제님을 찬양합니다. 공연하기 전 먼저 사제님을 찬양합니다. 공연하기 전 이 나라 모든 연장자들을 찬양합니다. 공연하기 전 이 나라의 모든 어린아이들을 찬양합니다. 한번 어린아이가 신을 찬양하면 길이 열리고 은총이 내려올 겁니다. 한번 연장자가 신을 찬양하면 길이 열리고 은총이 내려올 겁니다. 나는 빌고 또 빕니다. 나의 찬미가 받아들여지기를. 나는 찬양하고 찬양하고 또 찬양합니다. 이 땅의 모든 어린아이들을 나는 찬양합니다. 나의 찬미가 받아들여지기를. 오 하나님이시여. 주의 보살핌은 우리 찬탄에 대한 응답입니다. 주의 헤아리심이야말로 최고의 보물입니다. 그것이 내가 절을 올리고 기도를 드리는 이유입니다. 주께서 나의 찬미를 받아들여 주십니다. 예, 한눈에 봐도 저잣거리 누구라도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가사죠. 하지만 가사의 한 큐 아래에서 대단히 중요한 이야기가 저잣거리 사람들에게 건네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어린아이와 연장자를 나란히 놓고 보는 시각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찬양과 사제와 연장자에 대한 찬양이 있지만 내 생각에 이 노래의 핵심적인 테마는 어린아이에 대한 찬양입니다. 가사 여백에서 에베네저 오베이는 저잣거리 연장자들에게 어린아이들의 존경을 받고자 하면 먼저 어린아이들을 존중하라고 진심으로 말을 건네고 있습니다. 이 노래 제목인 모주바 이바는 전통적으로 나이지리아에서 영성을 불러오는 기도문 같은 것입니다. 이 기도문과 관련되어 가장 중요한 마음가짐은 기도를 올리는 사람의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진심이겠죠. 나는 그 진심을 에베네저 오베이에게서 봅니다. 예, 에베네저 오베이는 아프리카의 저잣거리에서 노래하는 시인입니다. 적어도 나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나이지리아는 영국의 식민지였다가 1960년에 독립합니다. 1967년부터 1970년까지 비아프라 내전을 겪고 여러 차례 군사 독재를 경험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와 같이 험난한 현대사의 곡절은 비단 나이지리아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아프리카 모든 나라들의 사정이기도 하겠죠. 예, 그럼 오늘 여기까지만 할까요? 예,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에 다시 봅시다.